9월 3일 하나임 12시 기도에 나오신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갈 길을 인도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하여 주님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나눌 말씀은 느헤미야 2장 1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무른 지 사흘 만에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아멘. 저희들 9월 들어서 생명의 말씀 순서에 따라 느헤미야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2장의 두 번째 말씀인데요. 느헤미야는 페르시아 제국에서 태어난 유다 포로의 자손으로 페르시아의 고관이었습니다. BC 444년경에 유다 백성의 3차 귀환을 인도하고 또 유다 총독으로 부임해서 예루살렘 성벽을 52일 만에 쌓은 사람입니다. 그는 외부의 수많은 역경과 반대 또 내부의 분열을 무릅쓰고 탁월한 리더십을 발휘해서 사명을 완수했기 때문에 영적 리더십의 표본으로 뽑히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예루살렘 성벽을 단기간에 완공할 만큼 탁월한 리더십을 갖추었을 뿐만 아니라 과정에 있어서도 신앙인의 찬 모습을 보여준 아름다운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 준비된 하나님의 사람 느헤미야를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가 가지고 있는 유능함 두 가지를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는 기도의 준비와 실천력입니다. 먼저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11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무른 지 사흘 만에 왕의 허락을 받아서 이제 어렵게 예루살렘에 돌아온 느헤미야는 3일 동안 별다른 일을 안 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성벽을 재건하는 데 걸린 시간이 52일이라고 우리들 많이 들어서 알고 있는데 52일 중에 3일은 상당히 긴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그 시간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건 남이 보기에 아무것도 안 한 것이지 느헤미야에게는 귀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그 시간 철저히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 기도의 시간을 가졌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12절 말씀을 저희들 한번 볼까요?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지 이 느헤미야에게 마음에 주신 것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기도 응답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두어 사람과 함께 나갔다고 했어요. 어디로 간 것입니까? 직직접 예루살렘 성벽을 시찰하러 나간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13절 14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그 밤에 골짜기 문으로 나가서 융정으로 분문에 이르는 동안에 보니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더라. 앞으로 나아가 샘문과 왕의 못에 이르러서는 탄 짐승이 지나갈 곳이 없는지라. 골짜기 문과 용정을 지나서 샘문과 짐승들이 지나가지 못하는 문까지 직접 다 살피고 점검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직접 스스로 나서서 하나님의 일을 할 완벽한 설계도 그것을 작성해 내는 것입니다. 이렇게 눈으로 직접 목격하고 실사하고 그런 현장 검증이 있었기 때문에 완벽한 계획들이 세워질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마음속에 있는 것을 머리로 옮기고 그 다음 그것을 자신의 행동으로 이끌어가는 그런 순서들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17절과 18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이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아멘. 느헤미야는 무너진 예루살렘 성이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수치인지 그것을 알렸습니다. 그러자 백성들 스스로가 일어나서 건축하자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서 이 선한 일을 하게 됐다고 했습니다. 누가 건축을 한 것이었습니까? 이 백성들이 한 것이죠. 자신의 입으로 고백한 결단, 쉽게 흔들리지 않게 그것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 누가 있었습니까? 느헤미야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게 한 거예요. 동기부여를 시킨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이렇게 전체를 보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기도 응답, 하나님께 주신 마음을 통해서 그것을 실질적으로 또 그것을 답사하면서 머릿속에 그리고 세부적으로 하나하나 계획들을 실천해 나갔던 그 모습입니다. 이렇듯 느헤미야는 철저한 준비와 함께 그것들을 실천해 나갔던 사람입니다. 무엇으로요? 하나님께 대한 그런 기도와 하나님께 대한 그 기도 응답으로 그 일들을 이뤄 나갔던 사람입니다.
또 한 가지 느헤미야가 뛰어났던 것은 믿음의 해방꾼들이 있었는데 그들의 방해 비난을 잘 이겨냈다라는 것입니다. 느헤미야의 성벽 재건 사업이 마냥 순조롭게 진행되지는 않았습니다. 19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하기로 내가 그들에게 19절 말씀만 보겠습니다. 여기서 호론 사람과 산발랏은 이 사마리아 총독을 이야기하고 도비야는 암몬에서 이주해 와서 산발랏의 부하가 된, 그래서 간에 붙었다 쓸개에 붙었다 하는 그런 인물들입니다. 그리고 게셈은 애굽 북동쪽에서 팔레스타인 남부까지 광활한 지역을 다스리는 왕이었습니다. 이들은 느헤미야라는 강한 지도자가 등장을 하다 보니까 자신들의 입지에 영향을 미칠까 봐 불안하고 두려운 마음에 이 느헤미야의 생각을 조롱하고 비웃고 업신여기고 또 왕에게 이 사실을 고하여서 왕을 배반코자 하는 일이라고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거나 하나님이 계획하신 내 인생의 일들을 전개할 때 나를 비웃고 비난하고 조롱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럴 때 낙망하거나 슬퍼하지 말아야 됩니다. 느헤미야는 이 상황 가운데 왕이 허락한 일인데 너희가 왜 반대하느냐고 싸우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 미련한 사람들과 싸우는 건 시간 낭비, 감정 낭비일 뿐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대신 어떻게 했습니까? 20절 말씀 아까 전에 읽으려고 했던 거 다시 읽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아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린 그저 순종할 뿐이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이다. 이것과 상관없는 너희들은 아무 상관도 없고 기업도 없는 자들이다. 담담히 하나님만을 바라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도전과 헌신, 선한 일, 하늘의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어떠한 방해에도 이루실 것을 믿으십니까? 그 확신만 있다면 우린 사람들의 비난에도 끝까지 걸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나안 혼인잔치 기억하시죠? 그곳에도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진 겁니다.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다라는 것은 겉으로 보기에는 화려한 잔치지만 앙꼬 없는 찐빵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그 위기의 현장에 예수님이 함께 계셨습니다. 이것이 위기를 극복하는 결정적인 요인이 되는 것입니다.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이 함께 하셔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크고 작은 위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느헤미야의 대적들 산발랏과 도비야 게셈, 혼인잔치 집에 포도주가 떨어진 그 위기는 우리의 가정의 위기일 수도 있고 오늘 우리의 교회의 위기, 개인적인 위기와 그 통일선상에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을 의지해서 이 위기를 극복해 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 제2차 세계대전 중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영국의 크레이턴 에이브램 그 장군이 이끄는 부대가 적군에게 완전히 포위된 적이 있습니다. 부대원들이 이제 진퇴양난의 위기에 빠져 절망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을 때 장군은 이제 우리가 전쟁을 시작한 이래 처음으로 사방을 공격해서 한꺼번에 적군을 섬멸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왔습니다. 우리들 모두 그것을 위해 나아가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게 해서 그 위기의 때 적군들을 다 물리치고 그렇게 해서 승리의 길로 이끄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느헤미야 같은 우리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느헤미야, 정말 인생의 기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그 기회, 그것들을 정말로 잘 소원하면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묻고 또 그 기도 응답으로 받은 것들 실천해내서 움직이고 또 어떠한 위기 가운데 있어도 그것을 어려움으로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것들을 우리는 순종할 뿐이고 하나님께서 그 길을 이루신다는 걸 확신 가운데 나아갔을 때 그 위기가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그 모습으로 바뀌고 우리는 그 축복의 통로로 사용될 수 있다. 그 말씀을 의지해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들 모두도 그 느헤미야와 같은 영적인 리더십을 위해서 기도하며 그렇게 순종하며 주님의 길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희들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느헤미야와 같은 우리들 모두 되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성벽이 무너지고 그것을 소식을 듣고 안타까워하며 그냥 주저앉아 있었던 사람이 아니라 또 왕에게 가서 지금의 상황들을 알리고 그 자신의 그런 깊이 있는 그런 준비를 통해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그 예루살렘의 상황 가운데서도 52일간의 시간 동안 3일이라는 시간을 하나님과 정말로 깊이 있는 시간들을 가지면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것을 위해서 또 준비하며 나아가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끝까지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들을 바라보며 그들을 이뤄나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상황 가운데 똑같은 성벽이 무너지는 그런 위기의 상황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나님 믿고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희들 이것 놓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하고 복된 하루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 정말 절망의 순간들, 성벽이 무너지고 정말 들려오는 소식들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그 순간일지라도 우리들이 향하고 바라봐야 될 분이 하나님 한 분, 우리 주님인 것을 저희들 기억하며 오늘도 나아갑니다. 주님께 정말로 묻고 의지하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들 삶 가운데 말씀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을 우리들 삶 가운데 온전히 보이고 바라보면서 그 말씀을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래서 어려운 순간 가운데서도 주님만 붙잡고 정말로 위대한 우리의 발걸음을 내버릴 수 있는 저희들 모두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순간순간 어려운 우리들의 상황들, 방해들, 정말 장애물들이 우리들 삶 가운데 있을 수도 있지만 하나님, 그 가운데 저희들이 믿고 바라봐야 되는 것은 그 상황이 아니라 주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온전케 하시는 이 예수님을 바라보며 주님께서 하실 일들을 저희들 기대하며 믿음의 걸음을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렇게 오늘 하루도 정말 주님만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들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육신의 연약함 또 삶의 어려운 문제들 있는 지체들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육신의 병으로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지체들, 그 가족들 위해서 저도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병을 대면하는 일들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하나님, 근데 저희들 그것을 대면하고 의사를 만나고 병원을 오고 가는 그 모든 순간들, 그리고 고통 가운데 힘들어하는 그 모든 순간들 또한 주님께 그 시간을 맡기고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지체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희들 함께 기도하는 믿음의 지체들, 중보의 기도와 함께 정말로 연약한 지체들이 하나님을 통해서 정말 힘과 지혜 얻고 이 위기의 순간을 잘 넘어가며 정말로 치유와 회복들이 있을 수 있고 더더욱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저희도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삶의 어려운 문제들 또한 저희들 가지고 있는 지체들 또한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그 모든 문제들 우리 삶의 주관자 되시고 삶의 주인 되신 그 주님께 맡겼을 때 주님께서 그 모든 어려움들, 그 각자의 필요한 그런 모든 필요들을 아시고 가장 알맞은 시간 가운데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그리고 그들을 정말로 주님의 마음으로 보듬으시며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저희들 힘든 자들, 지친 자들, 육신과 또 여러 삶의 어려움에 있는 그런 지체들 놓고 저희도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육신의 어려움 지체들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은 우리 육신은 연약하고 부족하고 나약하고 망가지고 저희들 힘없고 그렇게 아픈 부분들이 있는데, 하나님, 저희들 하나님께 의뢰하며 간구하며 기도하며 주님께 나아갑니다. 그 모든 어려움들, 육신의 연약함들, 아픔들, 병, 저희들 주님께 맡기고 의지하며 나아갔을 때 주님께서 안수하시고 함께 하시고 그 아픔들 치유하시고 온전히 회복해 되고, 그렇게 해서 우리 삶이 주님으로 인해서 온전히 회복되며 또 더욱더 주님께 나아가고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 삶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바라볼 분은 주님밖에 없으며 여호와 라파 치유의 하나님께서 삶 가운데 깊숙하게 관여하여 주셔서 안 좋은 모든 것들은 걷어가시고 새로운 것들로 함께하시며 지금 치유와 놀라운 역사들 그 삶 가운데 이루실 줄 믿습니다. 삶의 그 밖에 어려운 문제들 또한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관계의 문제들, 경제적인 문제들, 직장의 문제들, 저희들 모든 우리 삶 가운데 있을 수 있는 그 소소한 문제의 위기의 순간들 주님께 맡기고 의지하며 나아갔을 때 우리의 삶에 정말로 주인 되시는 그 주님께서 삶에 힘겨움는 있는 지체들, 각 지체들 가운데 다가가 주시고 만나 주시옵시고 삶의 해결점들을 허락하여 주시며 정말로 가장 좋은 곳으로 준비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바라오는 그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함께하시는 그 모든 순간들 저희들 바라보며 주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든 삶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 새누리의 9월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길 원합니다. 이제 9월이 시작됐고 가을이 저희들 가운데 성큼 다가왔습니다. 이제 가을의 사역들 많은 것들이 이제 시작되고 본격적으로 이제 진행됩니다. 저희들 목장이 개강했고 수요 여성예배 이제 시작되고 저희들 그 밖에 모든 제자반, 성경 공부, 가을의 사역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이 모든 것에 주인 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며 저희들 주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말씀 가운데 가까워지고 주님의 사랑, 그 복음 우리들 가운데 넘치고도 넘치는 그 은혜 가운데 그것을 전할 수 있는 우리들 되길 원합니다. 내 집 앞과 선교 현장 가운데 나아가서 주님의 사랑을 온전히 전하며 저희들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우리들 모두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런 우리의 새누리교회의 가을 사역을 위해서 지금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들 새누리교회 가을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목장이 시작되었습니다. 각 목장 목장마다 저희들 그 목장의 주인 되신 주님을 바라보며 저희들 삶의 은혜를 나누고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 은혜 받고 도전받고 결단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목장 목장마다 주님, 그렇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 모임의 시간들, 목장의 모임들을 저희들 준비하고 기도하고 그것을 통해서 나눠지는 것들을 위해서 서로를 격려하고 작은 교회 공동체를 이룰 수 있는 아름다운 목장이 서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수요 여성 예배와 저희들 제자반과 또 성경학교가 시작됩니다. 말씀 가운데 깊이 있게 나아가 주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이 가을 정말로 주님 안에 거하는 그런 풍성한 은혜들이 나눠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전도구제, 선교, 저희들 그 밖에 준비되는 가을의 사역들 가운데 주님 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가 너무도 큽니다. 그 받은 은혜를 우리 가운데 가두는 것이 아니라 세상 가운데 흘려보낼 수 있는 우리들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복음과 사랑이 정말 땅 끝까지 전할 수 있도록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 새누리교회가 그렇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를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삶의 어려운 순간, 성벽이 무너진 것 같은 우리의 삶의 순간들을 맞닥뜨리지만 주님, 오늘 느헤미야 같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는 것들, 우리의 애통한 마음들을 하나님의 께 드리고 하나님의 뜻을 저희들 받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온전히 우리 삶 가운데 그것을 실천하며 옮길 수 있는 우리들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저희들 그리고 위기의 순간 저희들 많은 어려움들이 우리 삶 가운데 있을 수 있지만 그 상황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며 저희들 그것들을 잘 위기에 주님과 함께 그것들을 잘 이겨나갈 수 있는 우리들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또한 저희들 함께 중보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삶의 어려움, 병으로 힘들어하는 지체들 저희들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그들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깊숙하게 관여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부분들 주님께서 주님의 손길로 안수하여 주시옵시고 아픈 모든 것들 다 걷어가시고 새로운 것들 그렇게 해서 놀라운 치유와 회복이 그들의 삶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 밖에 삶의 어려운 문제들, 관계의 문제들, 저희들 재정적인 문제들, 또 직장의 문제들, 관계의 문제들, 영적인 문제들 주님 앞에 모두 올려드립니다. 우리로서 감당할 수 없는 것들 주님께 기도하고 간구하고 저희들 주님께 내어드렸을 때 주님의 방법대로 주님의 지혜로 그 모든 것들이 잘 또 순탄하게 해결되고 저희들 주님의 방법대로 그것들을 뛰어넘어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그 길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시고 우리 믿음과 삶이 온전히 주님께로 향하고 더욱더 성장할 수 있는 그 시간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9월의 사역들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새누리에 준비된 9월의 많은 사역들 주님께서 그 모든 공간과 시간 가운데 함께하여 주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목장이 개강했습니다. 그 목장마다 저희들 주님 되신 그 주님이, 주인 되신 주님께서 그것에 좌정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을 통해서 저희들을 나눠주는 모든 대화와 말씀과 사랑, 그 기도가 풍성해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그 목장이 정말로 주님으로 해서 든든히 세워지게 하시고 풍성한 은혜가 나눠질 수 있는 시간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기노스코, 제자반, 성경학교, 또 수요여성 예배 나눠지는 모든 그런 예배와 말씀의 저희들 시간 가운데 정말로 하나님의 마음, 그 크신 사랑, 은혜를 저희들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는 시간들 되게 하시고 내 삶 가운데 실제로 역사하시는 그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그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역 가운데도 주님 함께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희들 준비되는 전도구제, 선교, 그 밖에 많은 저희들 사역들 가운데 우리가 받은 은혜가 고스란히 주님께로 흘러 넘쳐질 수 있도록, 세상 가운데 흘러 넘쳐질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렇게 오늘 하루도 그 주님을 바라며 저희들 꿈꾸며 기도하며 주님의 사람으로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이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의 구호 가운데 나아가겠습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송조찬.